오늘의 운세는 건곤일척입니다. 기쁜 일이 많고 오래전 친구나 반가운 동료 등을 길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니 기쁜 날입니다. 아, 왠지 약간 나 방금 페이트 맞는데 여기서 강화하면은 바로 그냥 장기백 싹 보고 그냥 퇴근할 것 같은데? 저 장기 사십오 퍼센트거든요 지금. 이거 지금 누르면은 장기백이다 이거. 아, 엘가시아? 아, 근데 엘가시아 그러면은 딱 그거 합시다. 내 네이버 돌려가지고 두 개만 딱 돌릴게요. 이거로 가겠습니다. 어, 어 뭐야? 얘도 엘가시아 가려고 하네? 근데 엘가시아가 그건 있어요. 엘가시아가 잘 뜨는 사람 진짜 잘 뜨는데 안 뜨는 사람 엄청 안 뜸. 근데 저번에 또 니아마에 가다가 니아마에 가서 한번 말아먹어가지고. 자, 갑시다. 뭐 많이는 못 눌러요. 그냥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원으로 누를 수 있는 만큼 눌러보려고. 아니, 여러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이십오 강을 다 험난하게 가셔. 유독 이십오 강이 막 쉽게 잘 안 주더라고. 뭐 걱정은 되는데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니, 내가 사십오는 줄만하지 않아요? 아, 나 진짜 나 돈 좀 모으고 싶어. 우리 스트라이커를 졸업을 하고 싶어요. 그래야지 기상술사 좀 투자해야지. 나 진짜 기상술사는 장기백 봐도 돼. 스트라이커만 좀 보내주세요. 이십오 강만, 무기만, 방어구 장기백 봐도 괜찮아요. 치특신 디렉터님들 제발! 조졌다. 아!
혼자이니
와, 벌써 파강석 다 썼네. 나 뭐 교환할 거 있나? 아, 이거 쎄 빠지게 뭐 하는데 그냥 교환을 해야겠네요. 사십팔 점 구오 퍼센트! 사십구! 오십! 잠깐만요. 그러면 내가 오천 골드 넘지 않았나? 저거 사는데? 잠깐만요. 와! 아, 잠깐만, 오백 골드? 아, 나, 나, 나 그거 있다. 이번 주 저 아직 골드 교환 안 받음. 골드 빠친코 가자. 아니, 근데 여러분들, 그, 아니, 전 세계적으로 커플 이십오 강 무기 장기백은 그건 적은 없잖아요. 그것만은 막아야 돼. 커플 장기백 멈춰! 아, 이거 근데 전 세계 최초 업적 될 것 같긴 해. 이거 하면은. 아, 커플이니까 장기백도 두 배라고. 뭘 진심으로 사람 장기를 봐요. 나라도 탈출해야지. 그래야지 또 아낀 돈으로 음 맛있는 것도 사먹고 그러지. 아, 진짜 제발 장기 오십 제발. 아이고, 아묘몽님.
열만 원.
아, 이거 오늘 이거 가야 되나? 나 근데 웬만하면 여기서 그냥 떴으면 좋겠다. 여기서 띄우고 십만 원 다음 주 기상술사 투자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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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만 원에 끝낼게요 진짜. 아, 그리고 또 시청자분 또 주신 것도 있으니까.
잠시 후.
이건 뭐죠?
강화 성공을 원한다면 전방에 여자친구 부르며 사랑한다 외칩니다.
<laughs>
실시.
저 때가 참고로 그 사랑의 강화법의 어떤 시작이었달까? 근데 저 뒤로는 저 냉무부 장관한테 엄청 혼나가지고 저 방법은 쓰지 않기로 했어요. 금단의 방법이야 저거는. 근데 무기 이십오 강 가는데 쓰는 거는 냉수도 이해해주지 않을까요? 한 번만 딱 써봐. 이십오 강인데 그래도. 아, 왜 혼났냐고요? 부끄러워서. 아예 뭐 원래 뭐 그 어, 쑥스러운 거긴 하니까. 그러면 한 번만 써보고 여기서 안 통하면은 그 뒤로 다시 이 방법을 쓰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저도 어, 선혜도 이해해줄 거예요. 내가 빨리 띄우고 맛있는 거 사줄게. 선혜야 사랑해. 아, 씨, 떴으면 레전드였는데.
에이 목소리가 작다 저때만큼 원하지 않는가봐요.
아, 진짜 원하죠. 어? 진짜 원하지. 아, 목소리가 작았어? 크지 않았어 여러분들? 아, 엄청 작았어? 아, 지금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한 번만 시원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선혜가 사랑해! 제발! 제발! 아, 안돼. 아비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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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정신이 진짜 어질어질하네요. 나 약간 빈혈 올 것 같아. 장기, 와, 장기 육십이야? 아니, 장기비 벌써 육십인데요, 여러분들? 아, 이거 진짜 가겠는데요. 아, 진짜 커플 장기백은 진짜 안 돼요. 아, 그냥 욘 갑시다. 예, 벨은 뭐 볼 만큼 봤으니까. 아, 이번은 몇 회에 가셨나요? 아, 이십오 강 기운 드리러 오셨다고. 어서 오세요. 예. 인파이터신가? 인파였나? 아, 배마. 오. 초심이신가요? 오이 배마시구나. 또 집 지으시느라 고생이 많으세요. 아, 장기가 어떻게 육십일이야. 배경이 빨간 거 보니 성공하겠다고요? 아, 욘의 기운 한번 봅시다. 아, 우리 욘! 우리 바운트르 형님! 다시 모두 모두 화이팅! 모두 모두 화이팅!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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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씨발! 아! 아니, 강화는 욘이라니까! 아니, 왜 이제 말해줬어요? 욘에 가서 강화하라고! 어? 이게 무기거든요, 사실. 응? 안 그래? 아, 이게 무기거든. 아, 그래도 보람 있네요. 아, 선혜 다행이다. 나라도 아껴가지고 마, 진짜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와, 저 진짜 뜰 줄은 몰랐거든요. 아, 진짜로. 어, 이제 진짜 마음 미련 없이 보내겠습니다. 스트라이커. 진짜 미련 없이 스트라이커 이제 졸업하고 오늘부터 이제 기상술사 준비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유기가 아니라, 아니, 근데 졸업은 맞지. 아, 근데 진짜 너무 홀가분하다. 진짜 너무 홀가분하다. 나 이게 마음속에서 내가 이것 때문에 탈모가 왔어요. 다시 탈모가 재발했어. 이거 무기 때문에. 계속 빠지더라고, 아침에 머리를 감는데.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아, 응? 아 그래도 뭐 이십오 강 기념으로 그래도 내호격 데미지 한번 봐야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얼마 예상하십니까? 네, 호, 격! 일억 이천? 이십사 강 때 제격으로 한 일억 천 정도 떴던 것 같은데, 음, 일억 천 정도? 한 천만 정도 세졌네요, 강화하니까. 어? 아, 뉴비분, 아, 내, 내가 잡아줄게. 내, 내가 잡아줄게요. 어, 일로와, 일로와. 그, 배마분이랑 같이 갑시다, 그러면은. 예. 아, 오케이. 어, 바로 앞이네. 이거 그냥 바로 퍽 치면 가는 거 아니야? 억 하면 가나, 혹시 저거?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버블 한번 줘보세요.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잘하면? 아! 일억 유천! 그냥 뭐, 뭐 별거 있냐? 야, 내호격 한 방인데. 항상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강화 첫 회에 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화는 언제나 연애에서 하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여러분들. 성바, 성바.